아우디는 미국 현지 시간으로 14일 전기차 SUV인 Q4 이트론과 Q4 이트론 스포츠백을 공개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부분은 메탈 재질로 마감된 큼직한 라디에이터 그릴 모습입니다. 그 옆으로 보이는 헤드램프 디자인도 독특합니다. 운전자들은 자신의 기호에 맞게 헤드라이트 디자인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또한 뒷부분의 테일램프는 가로로 길게 뻗은 브레이크 등이 인상적입니다. 시동을 걸거나 끌 때 순차적으로 점등되는 모습 또한 인상적입니다. 전기차 라인업을 보다 다양하게 확장하고 있는 아우디는 기존보다 가격 경쟁력을 갖춘 모델 출시를 확대할 전망입니다. 이번 아우디 Q4 이트론은 지난 2019년 오리지널 컨셉트로 제네바 모터쇼에 공개된 바 있습니다. 이 당시 아우디는 이트론 Q4의 생산이 2020년 말에는 이루어질 것이라고 예고했었습니다. 이트론 Q4는 기존의 이트론보다 훨씬 더 많은 배터리 용량을 확보한 전기차가 될 것이라고 아우디 측은 강조한 바 있습니다. Q4 이트론은 소형 SUV 부문에 속합니다. 모회사인 폭스바겐의 MEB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됐습니다. 즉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기반으로 생산되면서 경쟁차들보다 가격이 저렴하고 생산 능력이 높을 수 있다는 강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배터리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 아우디는 앞뒤 바퀴의 간격을 최대한 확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오버행이 짧은 형태의 스포티한 모습의 전기차를 생산하는 게 가능해졌습니다. 아우디는 Q4 이트론의 스포츠백 모델도 함께 공개했습니다. 뒷모습이 쿠페 형식으로 날렵하게 떨어지는 게 특징입니다. 대신 리어 스포일러를 길게 빼내어 공기 저항을 막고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효율성 중 하나로 적재 공간을 들 수 있습니다. 스포츠백의 적재 공간은 535리터입니다. 여기에 2열을 접는다면 1500리터로 늘어납니다. 일단 아우디 Q4 이트론의 제원을 살펴보면 길이는 4588mm, 폭은 1865mm, 높이는 1632mm입니다. 이는 아우디 Q3와 거의 비슷한 크기입니다. 하지만 공간 활용성은 뛰어나다는 분석입니다. 키가 2m에 가까운 마크 아우디 디자인 담당은 앞좌석을 자신의 키에 맞춘 상태로 뒷좌석에 앉는 모습을 연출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 머리 공간은 그렇게 여유 있진 않지만 legroom은 주먹 하나가 들어갈 정도로 여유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마크는 배터리를 바닥으로 평탄하게 배열하면서 센터 터널을 없앴고 이를 통해 실내 공간의 효율성을 극대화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아우디는 Q4 이트론의 배터리 팩을 55kWh와 82kWh의 두 가지 버전으로 제공할 계획입니다. 도심 전용과 중장거리용 두 버전으로 사용자들이 선택할 수 있게 구성했습니다. 한 번 충전 시 최대 주행 가능 거리는 WLTP 기준으로 520km입니다. 배터리는 LG에너지솔루션의 배터리가 장착되며 공급 다변화를 위해 중국 CATL과 BYD와도 협업을 구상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Q4 이트론의 구체적인 출시 일정은 아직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오는 6월부터 유럽에 출시될 예정이며 북미 시장이나 국내 시장에는 6월 이후 출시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특히 Q4 이트론의 스포츠백 모델은 SUV 모델이 출시된 이후 몇 달이 지나 출시될 것이라고 아우디 관계자는 전했습니다. Q4 이트론의 가격은 독일에서는 5,800만 원부터 시작될 예정입니다. 스포츠백 버전은 동일한 powertrain을 공유하기 때문에 일반 Q4 이트론과 사양이 매우 유사합니다.
Q4 이트론 스포츠백은 일반 모델보다 성능을 일부 개선했으며 가격은 2,600만원가량 더 비싼 8천만원대의 판매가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TV기자의 EV 분석이었습니다.